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예, 트립 조립이 잘 되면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맥박수 모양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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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가 빨간 빨간불이 두 번씩 깜빡거리죠. 따닥 따닥 따닥. 근데 다다다다다 하고 막, 막 이게 막 지랄 발광을 할 때가 있어. 그런 건 그건 잘못된 조립입니다. 잘못된 거예요. 트립 케이블이 이게 수평을 딱 맞춰야지 이게 삐딱하게 들어가거나 전기를 넣고 꼽는다든가 그러면은 그냥 바보 인증하는 거고, 여기다가 스마트인지 스마트가 아닌지를 모를 정도면은 때려치세요. 아시겠죠, 여러분? 예? 아예 이 장사 하지 마. 스마트가 뭔지 일반이 뭔지를 모르면 때려쳐. 자, 스마트와 일반의 구분법. 여기에 블루투스 있죠, 여기. 그 블루투스 여기 와이어 나오잖아. 그게 이, 어, 그게 일반 트립이고, 이게 블루투스가 이 안에 박혀 있는 거. 그거는 이게 바로 삼 세대 트나, 스마트 트립이라고 하는 거예요. 스마트 트립. 블루투스 한번 들어가 볼까? 블루투스. 자, 보세요. 여기서 블루투스 처음부터 하자. 셋업에서 폰 들어가요. 엔터. 등록은 다섯 개까지 가능합니다. 아이폰 삭제할게요. 삭제. 삭제하고 신규 폰 입력합니다. 입력 확인. 또 이제 투싼이라고? 그러면 이걸 이제 바로 이제 등록을 하는 거예요. 핸드폰 블루투스 켜갖고 등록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 간단하죠? 핸드폰 블루투스 키면은 투싼을 딱 바로 받아들여. 그럼 끝나는 거예요. 다시 한번, 자, 시계 맞추기 이건 다 필요 쓸데없는 거고. 그래서 따다다닥 딱 엔터, 신규 폰 등록 투, 확인. 물론 확인하기 전에 핸드폰을 블루투스 켜야겠지? 그 다음에 딱 키면 투싼 나오죠? 투싼 T U C S O N 떠요. 핸드폰에. 그러면 하면 돼. 그리고 빵빵빵빵. 나 같은 이제 프로는 또 어떻게 하냐? 기계 바닥에다가 써놔요. 투싼이라고. 예, 이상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또 보면은 이제 뭐 연식도 있죠. 연식, 차량 연식, 십사 연식, 휘발유 이렇게 저장. 그 다음에 이제 뭐 딴 거는 뭐, 뭐, 이제 하이드, 하이드 하면 이제 숨겨더라고. 여기서 이제 또, 또 해볼까요? 이제 엔터. 그래서 이제 또 이전 화면.
피씨 설정, 파일명, 뭐 아티스트명 이렇게 또 두 가지 바뀔 수가 있고요. 이거 막 만지면 안 돼. 모르면 그냥 어, 안 만지는 게 나아. 그 다음에 와서 이제 음, 뭐 모드 변경, 라디오 잡을 수 없다라면 스캔 누르면 스캔 또 넘어가고요. 딴 거 모르, 딴 거 뭐 알 필요 없고 그냥 이건 이제 라디오 주파수 맞추면 여기서 이제 보세요. 오 초간 됐습니다. 또 오 초간 넘어가죠. 삼 초. 봐봐. 삼 번, 사 번. 끝으로 이게 다 박정희 덕이다. 어? 박정희 욕하는데, 응? 이 별놈들이 다 살아 대한민국에. 박정희 욕하는데 박정희 아니었으면 우린 이렇게, 이렇게 못 살 거야. 뭐 쌀농사나 짓고 살겠다. 어. 벼농사 짓고, 짓고 살면 되겠다. 자전거 타, 자전거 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, 그냥 쌀농사 짓고 살면 돼. 음. 고마운 줄 알아라. 다 이게 박정희 덕이다. 박정희 덕, 그 다음에 그 밑에 참모들, 어? 누구 있어? 뭐, 이제, 어, 정주영, 어? 어? 이건희, 뭐 이런 사람들. 그 참모들을 잘 둔 거지. 어, 이 참모들이 다 이 나라 이렇게 세운 거고, 저 뭐, 또 틀딱이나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, 그 어른들이 다 이 나라 세운 거야. 고마운 줄 알아야지. 여러분. 제 말이 틀렸습니까, 여러분? 예. 다 이게 다 박정희 덕입니다, 여러분. 고마운 줄 알아, 아십시오, 여러분. 예? 그때 당시에 뭐 김대중이나 김영삼처럼 배, 배 깔고 그냥 쌀을 달라 이런 개소리 했으면 쌀을 뭐 돈 벌어야 쌀을 주지. 응? 수출을 먹고 사는 나라인데, 그렇잖아요? 응? 그래서 한 나라의 지도자는 돌대가리를 뽑으면 안 된다. 어, 그거 알면 돼요, 여러분. 예? 박정희 대통령한테는 우리 진짜 뭐 전두환은 별로 내가 별로 싫어하는데 박정희는 내가 좋아하지. 응, 박정희 대통령을.